근린상가 경매 나왔어요. 2억 4천짜리가 1억 1천가량 떨어졌습니다. 물론 가셔가지고 시세조사는 철저히 하셔야 되겠죠. 여기서는 권리분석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자, 어떤 내용이냐면은 일단 여기 잘 보세요. 뭐가 경매 나왔어요? 201호가 경매 나왔습니다. 그러면 아파트 101호, 201호, 301호, 401호에서 201호. 다세대 같은 구분 건물 201호가 경매 나왔다는 것입니다. 적어놓을까요? 그럼 이것은 집합건물 또는 구분 건물이죠. 201호. 단독주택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 재밌는 것은 이 201호 소유자가 배땡땡씨예요. 근데 이 집에는 201호도 있고, 자, 그림을 그려드릴게요. 어떻게 됐냐면은 원래 201호와 202호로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등기가. 그래서 201호, 202호. 그래, 201호 소유자는 갑, 202호 소유자는 을. 그런데 이 둘 다 소유자가 배 땡땡씨가 소유자였던 모양이에요. 그래, 여기에 평수를 보니까 굉장히 복잡한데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끔 간단히 해드릴게요. 201호가 30평이고 202호가 30평이라고 가정합시다. 그럼 등기된 평수는 몇 평이에요? 총 60평이죠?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바꿔본 거예요. 이걸 요 소유자분이 아마 이걸 벽을 허물고 이렇게 바꾼 것 같아요. 이거 이해하세요? 자, 이렇게 하나, 둘, 셋으로. 그래서 여기는 201호, 여기는 202호, 여기는 203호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각각 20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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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0평짜리를 현황상은 두 개의 호실이 몇 개로요? 세 개로 아마 늘린 모양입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이 물건에서는 지금 살펴보니까 여기 보세요. 여기에 지금 매도가 경매 났어요. 경매 나온 건 201호가 경매 나왔거든요.
202호는 경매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근데 등기상에는 203호랑 있어요? 없어요? 일단 없어요. 그리고 이 집의 201호에는 저기에 나왔다시피 누가 임차고요? 유 땡땡씨가 임차고, 202호에는, 그럼 202호는 어떻게 돼요? 절반에서 이만큼은 202호 일부를 쓰고 있고 202호 절반 여 쓰고 있겠다는 얘기죠. 여기는 누가요? 정 땡땡씨가 전입했어요. 근데 이분들 둘 다 말소 기준보다 먼저 전입해서 대항력이 있는데, 여는 유 땡땡씨는 201호에 전입했고 정 땡땡씨는 201호 일부와 202호를 점유해서 전입을 했습니다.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매도가 경매 났어요. 201호가 경매 났어요. 이랬을 때 이 임차인 현황에서 보셨다시피 대항력이 있어요. 잘 보셔야 됩니다. 대항력 있죠. 그리고 확정일자도 보니까 확정일자도 빨라요. 그럼 낙찰된 금액에서 우선적으로 배당을 받을 수 있느냐 살펴야 하는데, 안타깝게도 배당했는데 배당 종기일 이후에 했죠. 그럼 배당해준다 안 한다? 안 해줘. 그런데 말소 기준금보다 먼저 전입 대항이 있죠. 문제는 이 정땡땡씨의 1억 1천만 원을 낙찰자가 인수하느냐라는 문제가 지금 걸려있는 사례입니다. 그래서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만 낙찰자 뭐합니까? 인수하죠. 그러면은 201호 사건에서 정땡땡씨는 대항력이 행사할 수 있느냐입니다. 우리 법에서는 대항력을 갖추기 위한 조건으로 첫째는 뭘 해야 됩니까? 전입신고를 할 것. 그러죠? 그 두 번째는요. 반드시 임차인 건물 뭐 할 것? 점유를 할 것. 또는 거주라고도 하는데 이 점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번 살펴볼게요. 세 번째는요. 이것도 알아두셔야 중요한데 임차 목적물이 반드시 특정이 돼야 됩니다. 자, 다시 와봅시다. 지금 몇 호가 경매 나왔어요? 201호가 경매 나왔죠. 그러면 201호에 전입한 임차인만이 대항력이 있다. 이게 임차 목적물의 특정입니다. 그럼 이 사례에서는 유땡땡 씨는 201호에 전입했거든요. 그러나 정땡땡 씨는 201호 일부를 사용하고 있더라도 뭐예요? 201호라는 임차 특정이 안 돼 있고 202호를 했죠. 따라서 201호가 경매난 이 사건에 있어서는 유땡땡 씨만이 대항력을 행사할 수 있고 정땡땡 씨는 비록 말소 기준보다 먼저 전입하고 확정일자를 갖더라도 여기서는 또 배당을 했는데 배당 종기 이후에 했죠. 그럼 배당 못 받거든요. 그럼 낙찰자 인수해야 되는데 이 정땡땡 씨는 201호라는 경매된 물건에 전입하지 않고 임차목 특정되지 않아서 낙찰자한테 대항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해놓으세요. 이 중요한 것은요, 대항력을 공부하실 때 여러분께서 전입신고 점유만이 아니라 반드시 임차 목적물에 특정돼야 한다. 쉽게 말해서 집합 건물과 같은 경우는 101호, 201호, 301호, 401호 이렇게 돼 있죠. 그럼 반드시 301호를 임차하면 301호에 전입신고를 하고 201호에 임차하면 201호에 전입하라는 그 얘기거든요. 이것이 뭐다? 임차 목적물 특정이다. 따라서 본 사례에서는 유땡땡 씨는 말소기 먼저 전입하여 임차 목적물 특정돼 있어서 대항이 있고, 정땡땡 씨는 말소기 먼저 전입하고 확정일자를 받아놨더라도 201호 경매 사건에 있어서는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